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화시스템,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한화 시스템이요, 지금 또다시 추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아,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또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한 가지만 좀 먼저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대응을 이어가실 때요, 봐봐요. 지금 구간에서 뭐 지지 저항이 더 중요할까? 아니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이 더 중요할까? 당연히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이 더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이 보통 뉴스가 뜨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뉴스 뜨고 매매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하락하지, 여러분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때 뭐였습니까? 핵잠수함이었어요, 여러분들. 핵잠수함에 대한 개발의 이슈와 함께 뉴스로 브리핑되면서 주가가 빠르게 올라갔다 어떻게 됐어요? 하락했단 말이야. 자, 이미 주가라는 거는 올라가면서 이 뉴스에 대한 기대감을 어떻게 한다? 선반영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유튜브 보실 때요, 다른 막 뭐 뉴스 스크립트 가지고 와서 예쁘게 막 스크립트해서 과거 이야기하는 유튜버들 거 다 어떻게 돼? 모조리 끊어버리셔야 돼. 구독을 당장 취소해버리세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미 기대감이 다 반영돼서 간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어때요? 우리 주주님 또 여기서 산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야. 당연한 거야, 여러분들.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어떤 브리핑을 드립니까? 우리가 한 발짝 더 나아가자. 자, 봐봐요. 지금 십이월이지. 제가 몇 년도 일정 브리핑 드려요, 항상? 이십육 년도 일정 브리핑을 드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미래를 그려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십육 년도 일정이 더 중요한 거야. 이해되세요? 자, 지금 왜 하락이 나왔습니까? 수주 부분이 꽉 차서 하락이 나온 거야. 세력의 뭐 의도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 매매하게 놔두자고. 왜요? 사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거야. 여러분들 어떤 게 더 현실적입니까? 이게 더 현실적이지 않아? 왜요? 지금 일 분기에서 삼 분기에 대한 호재가 여러분들 이미 다 발표가 되면서 수주 잔고가 꽉 찼어. 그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필 공장을 운영한다라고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일 년에 백 개밖에 못 만들어. 근데 이백 개에 대한 수주가 A 업체에서 들어오고 B 업체에서 삼백 개가 들어오고 뭐 C 업체에서 천 개가 들어와요. 이거 다 감당할 수 있어? 감당 못하지. 그러니까 어떤 기간이 필요해요? 공장을 늘리거나 인력을 더 뽑거나 이런 기간들이 필요한 거야. 지금 한화 시스템의 사 분기는 뭐다?
그런 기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하는 거래량이 발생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해되셨죠? 저 이렇게 쉽게 설명드립니다. 좋아요 버튼 아직까지도 안 눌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앞전에 있었던 물량들을 다 소화하고 내려온 거는 우리가 이해를 했어요. 그쵸? 자, 그럼 지금부터는 어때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함께 올릴 거야. 그리고 많은 개인분들이 저점을 여기로 잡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도 여기를 깨야만 개인들이 손절한다라는 거 알아요. 근데 지금 뭔가 누군가 대량으로 나갑니까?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화 시스템은 지금 어떻다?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외인들의 흐름을 아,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외인들 주가 내려왔는데 막 깜짝 놀라서 나갑니까? 안 나가죠. 지금 오히려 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 비중을 팔 퍼센트까지 끌고 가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항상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 공여일 물량이야. 여러분들이 공매도 물량도 중요한데 이 공여일 물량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지금 공여일 물량 몇 프로예요? 칠 점 오 퍼센트지. 그럼 주가 하락으로 보낼 일이 있다라는 거야? 없다라는 거야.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상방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다 숏커버 당해서 얘네들의 물량들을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위로 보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 부분을 이야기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짜는 데만 해도 하루에 네다섯 시간은 걸려요. 그리고 하루 이틀 정보 가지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이 주식을 너무나도 전업으로 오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산업 레포트 부분을 짜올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혼자만 보지 마시고요. 꼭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다른 개인분들한테도 투매하는 물량들 또 발생되지 않도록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동력을 보면은 결국에 글로벌 방산 부분과 K방산에 대한 수출 확대죠. 그리고 우주 산업에 대한 가시화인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한화 시스템은요, 우주 산업을 결국엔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위성도 만들고 쏴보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고 있죠. 이들의 최종 목표는 방산 섹터로 남는 게 아니야. 우주항공으로 넘어가고 싶은 거야. 이십육 년도부터. 그러니까 사 대의 핵심 산업을 어떻게 잡아가요? 지금 방산전자와 네, 우주항공, 신사업과 아이씨티를 같이 잡아가는 거야. 특히 이 제주우주센터에서 지금 연간 백 개에 대한 위성센터를 구축을 하면서 value chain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조선업 부분에서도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하면서요, 칠조 원 규모의 또 투자 계획을 가져가고 있죠. 그러면 내년에 어떤 이야기들이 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거냐면, 자, 상반기 때 일월이죠. 일 분기 때 지금 제주항공에 대한 센터의 본격화와 함께 위성에 대한 첫 양산에 대한 우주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이 분기 때는요, 사격 통제 시스템 에프씨에스가 본격적으로 납품을 개시하면서 폴란드에 아, 또 발표가 있겠죠. 자, 이거 뉴스로 나온 이야기들 아니야, 여러분들. 다 제가 어떻게 한 거야? 다 찾아봐서 예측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지금 그러면 사 분기 때에 대한 발표가 케이에프 보라매와 함께 에이사 레이더에 대한 양산화가 본격화하기 시작할 거고, 사월 달에는요 이라크의 천궁의 첫 납품이 시작되죠. 그러면서 팔천오백구십삼억 규모의 납품이 됐다라는 뉴스가 나오겠죠. 자, 그럼 오월 달에는요 미국의 필리조선소와 함께 지금 일 분기 때에 대한 실적 발표와 그리고 루마니아의 케이투 수출 계약을 따내면서 지금 제주 우주센터에 열, 그러니까 월 여덟 개에서 열 개의 생산을 안착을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삼, 사 분기 때는 다 이제 어떻게 집중을 해요? 우주항공으로 집중할 거야. 보라매, 그 다음에 엘에스엠, 다기능 레이더에 대한 계약 체결, 그리고 제주항공에 대한 누적 생산 팔십 개를 돌파하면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봐. 지금 제가 이렇게 브리핑 드리고 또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고개 끄덕이셨을 거야. 두 명이 아, 맞아. 아, 그래 하시면서 이런 이슈가 남아있지 하셨을 거야. 근데 또 제 거 영상 끄시고 혼자가 되시면 또 어때요? 여러분들? 주가 여기서 조금만 더 핸들링 주면은 우리 주주님들 또 바로 매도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여러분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죠. 자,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확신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결국에 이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정확한 이 미공개 일정들을 알고 있을 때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이 한화시스템 레포트 파일만큼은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이 미공개 일정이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신 분들은요, 하나시라고 문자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지금 구간에서 공개를 안 드리는 이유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오픈을 하잖아? 그럼 주가 어떻게 될까? 주가 지금 안 그래도 빠져있기 때문에요. 개인들이 싸다라고 느낀단 말이야. 그러면 제가 이 일정들 만들면 다른 유튜버들이 또 제 거 베껴서 막 백 개씩 만들겠죠. 그럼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가 엄청 발생돼요. 그럼 주가 세력들 입장에서 팠다 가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만 보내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텔레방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을 이어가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멘탈적인 부분들도 지켜가셔야 되고, 우리 주주님들 또 직장인 분이시거나 혹은 사업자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야. 근데 스물네 시간 차트 볼 수 있습니까? 저는 장중에 계속 보고 있어요. 전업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런 미래를 대응하는 방은 하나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자, 링크 바로 전송 드릴 거니까 내일부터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저 돈 받고 그런 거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문자 한 통이면은 여러분들이 아, 또 인생이 또 달라질 수가 있겠죠. 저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이 미공개 일정들, 아, 또 시나리오 매매 이 방법들을요, 꼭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문자 했다고 믿고요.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의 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손실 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 기준이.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텔레방에서도 제가 누차 안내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에 모아갔습니까? 저희가 이만 원에 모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정보가 제가 더 많아서 에스엠알이나 뭐 이런 이슈들 미리 알고 있어서. 물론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챗 지피티에서만 잘 검색하더라도 이런 엑기스 정보들 여러분 다 뽑아보실 수 있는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심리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만 먹고 팔게 된단 말이야. 왜요? 세력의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법서를 여러분들 요 안에 다 작성해 놨어요. 특히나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적어 놨고, 여러분들이 세력들이랑 이 싸움 하시는 데 있어서도 어, 절대로 흔들리, 흔들리지 마시고 이 기준서 안에서 매매를 이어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권으로 아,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 왔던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봐봐요. 만약에 내 계좌가 좀 절망적이다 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기법서를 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책에서 나오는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이 제가 십오 년 동안 아 이제 아 주식을 하면서 쌓아올린 이 경험치 있죠. 그런 걸 모두 다 글로 적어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저 믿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아, 문자 날리시면은 제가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기법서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항상 강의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또 어떤 강의 있습니까? 지지와 저항 강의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초가 진짜 중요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기초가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과의 심리 싸움에서 어긋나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꼭, 아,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몇 시 라이브 진행하냐면요, 여덟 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덟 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제 라이브 방송 한번 오셔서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한 번이라도 좀 보고 가셨으면 아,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라이브라고만 아, 간단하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텔레방 링크까지도 같이 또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화살표나 기법서 다 설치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아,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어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